자, 6번 문제 보면 fx가 3차 함수 주어졌고 그 다음에 x equal 2에서 마이너스 2에서 극대를 갖는데 그때 fx의 극소값 구하래죠. 자, 그러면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일단 여기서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 자, 일단 여기가 3차, 3차, 2차로 구성되어 있죠. 3차, 2차 상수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미분 없이 그냥 y equal 마이너스 3을 딱 그려놓고 y equal 3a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자, 0에서 접하는 거 a 통과인데 0에서 접하게 되면 여기서 극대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0에서 이렇게 접해야 돼. 이쪽에서 접해야 되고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지만 이쪽 마이너스 2에서 극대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럼 비율 관계에 의해서 얘가 마이너스 3이 되잖아요. 그럼 따라서 a 값은 3이 되는 거고 a가 3이면 얘는 9죠. 그럼 우리가 뭐 구하래? 극소값 구하래죠. 이게 극소값이잖아. 그러니까 9가 답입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 자, 0에서 여기서 접해서 가면 이게 극대가 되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극대가 여기잖아 지금. Y equal 3a가 이거 극대가 되죠. 이거 0이 되는 거고 a가 여기 되는 거잖아. 그렇죠? 마이너스 2에서 지금 뭐라 했냐면 0에서 극대돼 버리잖아. 마이너스에서 극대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7번은 뭐냐면 다항함수 fx가 실수 전체에서 뭐 한대? 증가한대. 증가. 증가한대. 증가한다는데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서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 2를 근으로 가지니까 이게 중근돼야 돼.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3 돼야지. 요 값이 3이 돼야지. 따라서 f'x는 3배의 x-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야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럼 fx는 x-1의 3승 플러스 c인데 f1 값이 3이잖아. 그럼 이게 3이 되겠지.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f2 값은 4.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8번은 양수 ab라 주어졌고 fx가 a 코사인 bx 주어졌고 주기 주어졌지 6파이. 그 다음에 닫힌 구간 0, 파이부터 4파이까지 최대값이 1이래. 이렇게 주어졌을 때 구하는 게 a 더하기 b 값 구하시오. 이게 문제인데 자, 얘는 아주 간단해. 뭐냐면 자, 지금 이게 한 주기가 6파이니까 한 주기 그래프를 그려놓고 우리가 출발해 볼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4등분을 했을 때 4등분 했을 때 자, 요 코사인 함수는 이렇게 자, AB가 둘 다 양수이므로 이렇게 그려져. 그럼 여기가 동경이 0이 되고 여기 6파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3파이 되겠지? 그럼 여기 2분의 3파이가 되고 자, 뭐 이런 식이 될 거야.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뭐냐면 이런 사실을 알고 있으면 돼. 여기에서 지금 범위가 파이부터 4파이까지잖아. 그럼 파이라는 게 여기 3등분점이야. 3등분점. 파이가 여기 3등분점이라고. 이렇게 3등분점. 그러면 한 칸이 자, 여기 한 칸이 3등분점이니까 한 칸이 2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럼 파이는 여기야. 파이가 여기고 마찬가지로 여기 3등분점 하면 여기가 4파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 우리는 자, 이렇게 딱 올렸을 때 자, 여기부터 이렇게 된 범위, 요 범위에서 관찰하라는 거고, 요 범위에서 최대값이 1이라 했잖아. 최대값이 1이니까 어디가 1이냐면 여기가 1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서 그으면 여기가 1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아니, 사인 코사인 함수는, 자, 여기가 a지. 여기가 a니까 진폭이 a 양수라 그랬어. 그러면 여기가 a면 여기 지금 3등분점에서 만나는 요 지점 있잖아. 요 지점. 요 지점은 요 3등분점 만나는 요 지점. 요 지점은 요 진폭의 정확히 중간이야. 중간. 2분의 1 a. 특수라고. 기본함수 그려보면 딱 나타날 거야. 그러니까 결국 최대값이 1이라 했으니까 요 2분의 1 a가 1이 되는 거야. 따라서 a 값은 1이고, 아 2고, a 값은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 b 값은 여기 b, 여기는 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지. B분의 2파이가 6파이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b 값은 얼마야? 3분의 1이지. 그 ab 더하라 했으니까 3분의 7 해서 끝내면 됩니다. 자, 9번은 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라 주어졌어. 그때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an 플러스 1이 이걸 만족한대. 자, 그때 a4가 주어졌고 구하는 건 a1 더하기 a6을 구하래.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인데, 자, 모든 자연 성립하니까 a2를 대입해봐. n 대신 1 대입하는 거야. 1 대입하면 4s1인데 4s1은 s1이랑 a1 똑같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럼 a3는 어차피 a4까지 주었으니까 그냥 쭉 나열하면 될 것 같아. 그 1-4s2인데 얘는 1-4에 a1 더하기 a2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전개하면 요거 나오지, 요거. 그게 뭐야? a2잖아. 그 다음에 빼기 이렇게 전개하면 4a2가 돼서 얘는 마이너스 4a2가 되지. 그럼 전항에다 마이너스 3 곱하면 후항 나오니까 등비수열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어. 자, 그럼 A4는 뭐냐면 A4는 4, 1 마이너스 4A3야. S3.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4배에 A1 더하기 A2 더하기 A3가 돼. 그럼 여기서 요거 있지. 요걸 전개한 식이 바로 얘잖아. 이거 A3. 얘가 됐지, A3. 요거를 이렇게 전개하면 얘가 나오잖아. 그럼 이건 마찬가지로 A3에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4A3. 그럼 얘는 마이너스 3A3니까 확실하지. 등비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A4라는 것이 마이너스 3A3인데 A3가 마이너스 3A2니까 9A2가 돼서 따라서 4는 9A2가 되지. 따라서 A2라는 값은 9분의 4야. 그러면 요 값이 9분의 4니까 여기다가 9분의 4를 대입하면, 자, 얘가 얼마가 되면 돼? 1에서 얼마를 빼야지 9분의 4야? 9분의 5지. 따라서 A1 구했어. A1은 36분의 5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36은 5고 2항부터 등비를 이루는 거라는 거지, 결국은. 이 2항부터. 그러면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A6 구하래. A6 구하는 거니까 A6이라는 것은 A4에다가 마이너스 3 두 번 곱하면 되지. 곱하기 9 하면 돼. A4는 주어졌으니까 4 곱하기 9에서 36. 그러면 결국 우리가 구하는 것은 여기 있는 A1이랑 여기 있는 36을 곱하라는 거지. 따라서 A1 곱하기 A6이라는 것은 5. 그래서 답은 1번이 될 거야. 자, 10번 문제를 보면 실수 m에 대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가 있대. 이게 있는데, 자, 속도함수가 주어졌지. 이렇게 속도함수가 이렇게 두 개가 주어졌어. 그때 t가 0부터 2까지, t가 0부터 2까지 움직인 거리야. PQ 움직인 거리가 같도록이야. 같도록 모든 m의 값 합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야. 자, 그럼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얘는 V1은 얘가 이제 P지. P고 얘가 Q. 그럼 자, P는 integral 0부터 2까지 이 함수가 항상 양수기 때문에 3t의 제곱 플러스 1에 이거 dt를 해주면, 자, 얘는 정적분을 해도 거리지. 위치랑 거리가 똑같아. 왜냐하면 양수기 때문에. 그럼 이건 t3승 플러스 그냥 t 해주고 0부터 2 그냥 대입하면 바로 나오지. 그럼 10이야. 그러니까 움직인 거리가 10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자, VT 그래프 그렸을 때 그래프가 이제 우리가 이쪽은 생각할 필요가 없지. 시간이니까 0부터 2까지 얘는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이 될 거니까 이렇게 해서 요 면적이 되는 거지, 이동거리가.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구해보면 여기가 얼마지? 2 대입하면 13이지. 여기 1이고. 그래서 구해보면 뭐 이 면적 구하는 공식으로 풀어도 되는데 뭐 적분 간단하니까 적분하는 게 더 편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V2. V2인데 자, 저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그릴게. 자, 좌표면 이렇게 있을 때 쟤는 뭘 지나? 쟤는 무조건 이걸 지나지. 자, 그려보면 이 점을 지나. 이 점. 마이너스 0, 마이너스 4를 지나. 이 점을 지나면서 자, 0부터 2까지잖아. 0부터 2까지 자, 움직인 거리니까 면적이야. 면적. 면적이니까 기울기가 일단 음수일 때 먼저 해보면 이렇게 음수일 때, 기울기가 음수일 때 해보면 여기까지 면적이 10 나오면 되는 거니까 자, 여기 아랫변이 4, 4 더하기 윗변, 여기 윗변 모르지? 모르고, 자, 모르고 곱하기 2, 그 다음 나누기 2를 했을 때 10이 나오면 돼, 면적이. 그럼 얘는 6이지. 그럼 여기 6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 점의 좌표는 2,6이지. 그 다음에 얘는 0, 마이너스 4니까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는 2 커졌을 때 2 작아지지. 이 길이 같다는 거야, 결국. 그럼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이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m이 양수일 때, 그러니까 이건 m이 음수일 때 따진 거고 m이 양수일 때 따져보면 되지. M이 양수일 때도 역시나 따져보면 이렇게 좌표를 그렸을 때 자, 그랬을 때 기울기 양수니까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4, 여기 0, 마이너스 4에서 출발해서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여기 있는 좌표가 2라고 하자고. 그지? 그럼 여기 x절편이니까 얼마야? x절편은 n분의 4가 되지. 그치? n분의 4고 여기 있는 함수 값은 2m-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요 면적에 요 면적 합이 10이 되면 돼. 그럼 요 면적은 2분의 1에 n분의 4 곱하기 길이 4니까 4 더하기, 자, 2분의 1에 자, 2-n분의 4 여기에다가 2m-4 이거 곱한 게 10 하면 되지. 그럼 요 식을 좀 정리해주면 n분의 8 더하기 여기는 2-n분의 4에 여기 2분의 1 이쪽으로 곱하면 m-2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 10. 자, 양변에 m을 곱할 거야. m을 곱하면 여기는 두 배로 묶으면 m-2, 여기 m- 또 있으니까 제곱, 얘는 10m 이렇게 되겠지. 2로 나온 다음에 식을 정리하면 m제곱 마이너스 2, 아니 m-2의 제곱, 자, m-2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4는 5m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요 식을 정리해주면 m제곱 마이너스 9m 그 다음 플러스 8이 0이 돼서 m 값은 1 또는 8이 나오지. 근데 여기에서 m이 1이 되면 이게 더 커야 되잖아. 따라서 이건 안 되고 m은 8. 따라서 m 값의 합을 물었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되는 거니까 답은 7이 되겠지. 자, 11번 보면 공차가 정수래. 정수, 공차 정수고, 그 다음 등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고 자연수는 자연수 m에 대해서 m은 3보다 크대. 그 다음 가조건, 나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야. 자, 그때 우리가 구하는 게 얘 구하라는데, 일단 얘를 보면 등차 수열이고, 여기 보면 내가 어떻게 놓을 거냐면 어차피 등차 수열을 빼도 등차 수열이거든. 그럼 이걸 cn이라 놓을게. 이렇게 cn이라 놓으면 첫 번째 조건은 c1이라는 것이 5라는 거고, 두 번째 요 조건을 보면 얘는 am 빼기 bm이 0이 되는 거니까 결국 우리는 cm이 빵이라는 걸 알 수 있어. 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두 번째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식을 보게 되면 얘는 a의 m 플러스 1 빼기 b의 m 플러스 1, 얘가 0보다 작다는 소리지. 그럼 요게 뭐야? 요게 c의 m 플러스 1이지. C의 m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는 소리야. 그럼 주어진 조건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C1의 절대값은 5가 되는 거고, cm, n번째 항은 0이 되는 거고, cm 플러스 1번째 항은 음수가 되는 거야. 됐지? 이런 상황에서 자, 보면 일단 봐. cm이 0이야. 자, 그럼 공차가 여기서 d만큼 더했는데 음수가 됐으니까 공차는 음수란 거 알 수 있어. 그 음수니까 음수를 갖다 쭉 더했는데 0 나오면 얘는 당연히 양수가 돼야 돼. 따라서 C1은 5가 되고, 그러면 결국 CM이 0이니까 자, 5 더하기 m-1의 d, 얘가 0 되면 되는 거야. 그럼 결국 m-1의 d가 마이너스 5가 되면 되는 거니까 얘가 음수고 얘는 양수지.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게 5-1과 1-5가 되는데, 애초에 얘는 안 돼. 애초에 얘는 되지 않아. 왜냐하면 m이 3보다 크다 그랬어. 그러니까 m이 여기 1이면 2 되니까 안 되지. 따라서 m이랑 n이 결정됐어. 그럼 m은 얼마야? m은 6이고 d는 얼마야? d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이용할 거냐면 지금 여기서 구하는 걸 이렇게 보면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자, 봐. 우리가 시그마 k는 1항부터 m항까지 ck라는 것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시그마 k는 1항부터 m항까지 ak-bk잖아. 그지? 그럼 얘는, 자, 얘는 시그마 k는 1항부터 m항까지 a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항부터 m항까지 bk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그런데 자, 요 m은 얼마라 했냐면 지금 m이 여기 6이지. 지금 6, 6이 되는 거고, 그러면 결국 요거는 뭐냐면 항수 곱하기 중앙값 2분의 첫 항이 5고 끝 항이 0이지. 그치? 여기 cm이 0이고 c1이 5니까. 자, 이거랑 뭐랑 같은 거냐면 이거 9지. 문제 주어졌잖아. 9라고. 플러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 구하는 거. 그럼 계산하면 이거 얼마야? 15지. 9 빼기 구하는 거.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마이너스 6이지. 따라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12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 1이야. 1인 4차 함수야. 4차 함수고, 자, 2분의 1x랑 어디서? 원점에서 접한대. 원점에 접하고 x좌표가 양수인 점, 이 점이랑 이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거네. AB. 자, 그때 둘러싸인 면적 S1, S2인데 넓이 같다네. 그럼 넓이 같으면 차이 함수니까 이 fx에서 2분의 1x에서 여기 0,0이야. 여기부터 저 b까지, 요 b까지, 요까지 정적분하면, 요까지 정적분하면 0 나오겠지. 그지? 자, 그런데 문제 주어진 게 뭐냐면 이렇게 주어졌어. 자, 여기에서 봐. 요 점하고 요 점의 길이가 주어졌지. 그 길이가 얼마냐면 루트 5야. 여기가 루트 5. 그러면 자, 여기 x축 이렇게. 자, 이렇게 그으면 자, 이게 수직이고 얘 기울기 2분의 1이잖아. 그럼 이게 2대 1이걸라? 2대 1? 2대 1인데 이 길이가 루트 2니까 실제 길이가 2, 1. 이렇다는 소리지. 됐지? 여기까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그럼 이제 여기 모르니까 미지수는 놔야 되는데, 자, 여기 간격이 2잖아. 간격이 2니까 여기를 내가 어떻게 놓을 거냐면, 자, 여기를 k라 놓고 여기를 k-2 이렇게 놓을 거야. 자, 왜냐하면 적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거든. 그럼 봐. 우리가 일단 fx에서 2분의 1을 뺀 함수는 0에서 접하는 거니까, 자, x제곱이 되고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 했으니까 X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는 x제곱에 이게 두 근이지, 나머지는 마이너스 두 근 합 2k 마이너스 2x 플러스 두 근곱 k제곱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결국은 integral 0부터 k까지. 그러니까 여기를 k라면 k 플러스니까 적분도 불편해. 그러니까 여기 k 마이너스 k라고 놓은 거야. 그럼 이걸 정리하면 x4승 마이너스 2배의 k 마이너스 1의 x3승, 그 다음에 플러스 k로 묶을까? 그럼 k 마이너스 2의 x제곱 dx가 얼마가 되면 돼? 0 되면 되지. 그렇지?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자, 적분해서 0k 대입하는 거니까 바로 그냥 대입을 해볼게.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지. 얘는 5분의 1에 k 5승, 자, 마이너스 4분의 2배 k 마이너스 1에 k 4승 이렇게 될 거고, 얘는 3분의 k의 k 마이너스 2에 k 3승 이렇게 되겠지. 얘가 얼마 나오면 돼? 0 나오면 되지. 이게 0 나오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자, 여기서 k 4승, k 4승 없애고 k 4승 없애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 남는 걸 좀 정리해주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5분의 k 마이너스 4분의 약분하니까 얘는 2분의 k 마이너스 1 될 거고, 얘는 3분의 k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양변에 30을 곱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여러분이 정리하세요. 그럼 k가 5가 나와. K가 5가 나오니까 여기가 5였던 거고 여기가 3이었던 거야. 그지? 그러면 fx 마이너스 2분의 1x라는 것은 결국 x제곱에 여기에 x, 자, 아까 적분하기 위해서 그냥 저게 푼 거고, x 마이너스 얼마야? 3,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지. 그 f1 값 구하는 거니까 f1 마이너스 2분의 1은 1 대입하니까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니까 8이 되겠지. 따라서 f1은 2분의 1 더하기 8이니까 2분의 17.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일단 0,0인데 실전에서는 못 쓸 것 같아. 실전에 못 쓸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어. 봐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부가적으로 좀 설명을 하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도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자, 뭐 도함수 2차 함수가 있다고 치자고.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이렇게 있다고 치면 여기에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야. 예를 들어서 이게 뭐 h prime이라 하자고. 그러면 여기에서 h라는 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그려지지. 그때 만약에 여기서 x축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해보자고. 이렇게 존재한다고 하면 이렇게 x축이 존재한다고 하면 여기가 접하는 거니까 여기가 2차지. 여기는 통과하니까 1차라고 보면 돼. 그럼 여기서 비율 관계가 우리가 이미 알듯이 여기 2차 함수고 요 h가 여기 3차 함수라 치면 요 비율 관계 몇 대 몇이지 이게? 이게 2대 1이지. 2대 1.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 뭐가 있냐면 봐. 예를 들어서 도함수가 도함수가 지금 얘처럼 저 4차 함수처럼 0에서 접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냐면 h prime x라 치자고. 얘가 fx 빼기 2분의 1 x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여기서 0이고 여기는 뭔지 모르지. k-2고 여기는 k지. 근데 이 면적이 똑같잖아. 이 면적이 똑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도함수라 치면 원함수를 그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원함수를 그리면 증가, 여기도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증가하다가 자, 여기는 3중근 같지? 3중근. 2차니까 여기가 2차니까 원함수는 3중근. 또 증가, 아볼 증가, 다시 위볼로 증가. 이렇게 증가하다가 여기서 감소하겠지? 감소하고 위볼로 감소, 아볼로 감소. 그런데 어디까지 감소하냐면 지금 여기까지 감소하거든. 요 지점까지. 이렇게 이렇게 감소한다. 이런 식으로. 됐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이게 h라 보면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는 몇 차라고? 여기는 3차. 왜냐면 3중근이니까. 여기는 접하니까 2차지. 그랬을 때 여기하고 여기 높이차랑 여기 높이차는 당연히 같지. 왜냐면 요 면적이 똑같으니까. 왜냐면 요 정적분 결과가 요 함수값이 차니까. 자, 그랬을 때 여기 비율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3대 2야. 어떻게 외우냐면 3차, 2차잖아. 3대 2. 이렇게 알려져 있어. 뭐 증명까지는 됐고. 그러면 이게 3대 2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가 k-2고 여기 k잖아. 그럼 요 사실을 알면 이게 3대 2가 돼야 되는 거야. 3대 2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0이잖아 지금. 그렇지? 그럼 얘가 5가 되고 얘가 3이 되겠지. 우리가 구한 아까 k가 구했잖아. 5 이렇게 나온다. 근데 이거는 뭐 실전에서 쓰기가 힘들 것 같고 여튼 이런 사실이 있다라는 거 정도만 알면 돼.